사후 세계에 있는 존재들의 특징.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육체를 떠나 사후 세계의 몸을 가진 자는 인간 세상에서 자신이 익숙하게 알고 있던 장소들과 가족들을 마치 꿈속에서 서로를 보듯이 보게 될 것이다. 그대는 가족과 친구들을 보고는 그들에게 말을 걸 것이다. 하지만 그들로부터는 아무런 대답도 듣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이 울고 있는 것을 보고 그대는 나는 죽은 사람이구나. 아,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생각하고는 마치 물고기가 물 밖으로 나와 빨갛게 달궈진 불구덩이 위에 버려진 것처럼 크게 절망하리라. 지금 그대는 바로 그런 절망감을 경험하고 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절망감을 느껴도 아무 소용이 없다. 만일 그대에게 신적인 스승이 있다면 그에게 기도하라. 그대의 수호신과 자비의 신에게 기도하라. 그대가 설령 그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애착을 갖더라도 그것은 그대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 그러니 그들에게 집착을 갖지 말라. 자비의 신에게 기도하라. 그렇게 하면 슬픔과 공포와 두려움은 사라지리라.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끝없이 불어대는 카르마의 바람에 그대가 이리저리 끌려다닐 때 그대는 쉬어갈 대상 하나 찾지 못하고 마치 바람에 이리저리 날려다니는 깃털과 같고 숨찬 말등에 올라탄 것과 같을 것이다. 그대는 끊임없이 이곳저곳을 헤매다닐 것이다. 슬퍼하며 울고 있는 이들에게 그대는 나는 여기에 있으니 울지 마시오 하고 말하겠지만 그들은 그대의 소리를 듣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그대는 내가 죽었구나 하고 생각하고는 다시금 심한 절망감에 빠질 것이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절망하지 말라. 회색 황혼빛이 낮이나 밤이나 항상 비칠 것이다. 이런 사후세계에서 그대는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다섯 주, 여섯 주, 일곱 주 동안 사십구 일을 있게 될 것이다. 대개 시드파 바르도에서 이십이 일간 고통을 당한다고 하지만 카르마의 영향이 결정적이기 때문에 일정하게 정해진 기간이 있다고는 말할 수 없다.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이 무렵 고통스럽고 견디기 힘든 카르마의 사나운 바람이 뒤에서 앞으로 그대를 내몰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그대가 만들어낸 환영이다. 무섭도록 짙은 어둠이 그대 앞에 끝없이 나타나고 그 어둠 속으로부터 때려라, 죽여라 하는 등의 무서운 협박이 들려올 것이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많은 나쁜 카르마를 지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카르마가 만들어낸 온갖 악귀들이 여러 가지 무기를 들고 사람 고기를 먹으면서 때려라, 죽여라 하고 무서운 협박을 가할 것이다. 그들은 마치 누가 먼저 그대를 잡는가 경쟁이라도 하듯이 그대에게 다가올 것이다.
뿐만 아니라 온갖 무서운 맹수들에게 쫓기는 유령들의 환영이 그대 앞에 나타날 것이다. 눈, 비, 어둠, 세찬 동풍, 그리고 군중들에게 쫓기는 환상이 같은 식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산들이 무너져 내리고 성난 파도가 세차게 밀려오고 불길이 휘몰아치며 거센 바람소리와도 같은 소리들이 들려올 것이다. 이런 소리가 들리면 그대는 겁에 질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아무데로나 도망칠 것이다. 그러나 그 길은 하얗고 검고 붉은색이 나는 세 개의 무서운 낭떠러지에 의해 막혀 있다. 그 낭떠러지들은 너무도 깊고 아찔해서 그대는 마치 거기서 떨어질 것만 같다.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그것들은 실제로 낭떠러지가 아니다. 그것들은 그대의 분노이며 탐욕이며 어리석음이다. 이때 그대가 있는 곳이 시드파 바르도임을 알아야 한다. 자비의 신을 부르면서 진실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라. 아, 자비의 신이여, 나의 영적 스승이시여, 그리고 진리와 진리를 깨달은 자와 그를 따르는 모든 구도자들이여, 나 아무개가 불행한 세계에 떨어져 고통받지 않게 하소서. 이 기도문을 잊지 말아야 한다. 공덕을 쌓고 진실하게 진리에 헌신한 자는 더 없는 환희와 행복과 평화를 누릴 것이다. 그러나 공덕을 쌓은 일도 악업을 쌓은 일도 없는 자들은 기쁨도 고통도 겪지 않지만 색채 없고 무관심하고 멍한 상태를 경험할 것이다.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어떤 것이 그대에게 다가올지라도 어떤 기쁨을 그대가 경험할지라도 그것에 매혹당하지 말라. 그대여, 그것에 빠지지 말라. 다만 공덕에서 얻어진 이 기쁨을 나의 스승에게 그리고 진리와 진리를 깨달은 자와 그를 따르는 모든 구도자에게 돌리노라 하고 생각하라. 모든 탐닉과 욕망을 버려라. 만일 그대가 기쁨이나 고통이 아닌 그저 무덤덤한 상태를 경험할지라도 자신이 명상을 하고 있다는 생각마저 버린 상태에서 모든 정신을 집중해 상대성을 초월한 절대 고요의 경지에 대해 명상하라. 그대여, 이것은 너무도 중요하다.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이때 그대는 다리 위에서 또는 절 안에서 또는 여덟 가지 탑 옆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겠지만 오랫동안 머물지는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대의 의식체가 인간 세상의 육체로부터 분리되어 있기 때문이다. 한 곳에 오래 머물 수 없기 때문에 그대는 종종 혼란스럽고 짜증나며 당황스러울 것이다. 이따금 그대는 의식이 흐려지고 시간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으며 일관성을 잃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대는 아, 나는 죽은 자가 됐구나. 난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대는 마음이 슬퍼지고 소름이 끼치고 한없는 비탄에 빠질 것이다. 그대는 어느 한 곳에도 머물 수가 없고 어디든지 계속해서 가야만 한다고 느낄 것이다.
그러나 여러 가지를 생각하지 말고 그대의 마음을 변함없는 상태에 머물러 있게 하라. 음식은 그대 앞에 바쳐진 것만을 먹을 수 있으며 그 밖의 음식들은 먹을 수 없다. 이때는 친구들도 확실하지 않다. 이 모든 것은 그대의 의식체가 시드타 바르도를 방황하고 있다는 증거들이다. 이때의 행복과 불행은 그대가 생전에 쌓은 카르마에 달려있다. 그대는 그대의 집과 거기 모인 사람들과 가족들과 그리고 자신의 시신까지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는 정말로 나는 죽었구나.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가 하고 생각할 것이다. 그리고 심한 슬픔에 빠져 이런 생각이 들 것이다. 육체를 가질 수 있다면 어떤 일이라도 다 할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대는 여기저기 육체를 찾아 헤매다닐 것이다. 설령 그대가 아홉 번 이상 몇 번이라도 그대의 시체 속으로 들어간다 해도 그대가 초연이 바르도에서 긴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그대의 시체는 겨울이라면 얼어붙었을 것이고 여름이라면 부패했을 것이다. 아니면 그대의 유족들이 이미 화장해버렸거나 땅속에 묻어버렸거나 물에 떠내려 보냈거나 또는 새나 짐승의 먹이로 내주었을 것이다. 그 어디에도 그대가 들어갈 만한 장소를 발견할 수 없다. 따라서 그대는 크게 실망하고 바위나 돌멩이 틈새로 끼어들어가 짓눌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절망적인 일들이 그대가 환생의 길을 찾는 사후세계에 있을 때 일어난다. 설령 그대가 육체를 구한다고 할지라도 고통만을 얻을 뿐이다. 육체에 대한 욕망을 버리라. 모든 것을 단념하고 무욕의 상태에 머물도록 하라. 이렇게 인도할 때 죽은 자는 사후세계에서 해방될 것이다.